안녕하세요. 여주시 비전 부동산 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의 신축급 전원주택 매매 소식인데요. 일곱 세대로 조성된 소규모 단지 주변은 빼어난 산세와 아름다운 풍광이 사방으로 끝없이 펼쳐지는 짙푸른 청정 숲속에 조용하고 쾌적한 전원마을로서 깨끗한 청정 자연 속에서 전원생활을 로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전원주택인데요. 공기 맑고 심신의 치유를 위한 건강한 전원의 낭만을 흠뻑 느낄 수 있는 오늘의 힐링 전원주택입니다. 특히나 상시거주나 주말용 주택 또는 세컨하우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억 삼천만 원의 가성비와 가심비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을 관심 가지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면 용도 지역은 다양한 용도로 건축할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부지 면적은 오백오십삼 제곱미터 백육십칠 평이며 대지 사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과 도로 백십팔 제곱미터 삼십오 평이며 건축 면적은 구십이 점 칠이 제곱미터 이십팔 점 공사 평이지만 포치구조 썬룸 이십사 점 오칠 제곱미터 약 칠 점 사삼 평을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은 백십칠 점 이구 제곱미터 삼십오 점 사팔 평을 사용합니다. 실내 공간 구성은 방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그리고 포치 썬룸으로 짜임새 있게 구성 배치되었으며 건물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서 단층이며 지붕은 징크고 외벽은 예쁜 벽돌로 튼튼하게 시공되었으며 기반 시설로서는 상수도와 엘피지 가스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된 마당 넓고 가성비 좋은 깔끔한 실링 전원주택입니다. 주변 교통 및 생활 인프라로는 여주 전철역이 자차 이십 분, 동양평 아이씨 십 분 거리며 북내면 소재지 상권과 농협 하나로마트, 행정복지센터, 우체국 도서관, 체육공원, 북내초교, 여강중고등학교가 십 분 거리며 오악파크 골프장, 국민체육센터 수영장이 십오 분, 여주시내 상권, 세종병원, 종합버스터미널, 재래시장, 여주 이마트가 십팔 분 거리로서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내 진입도로는 육 미터에서 팔 미터의 넓은 시멘트 포장 도로로서 차량 양방향 교행 충분히 넉넉합니다. 건물 전면의 대문과 좌측의 담장 펜스는 설치되지 않았지만 좌측에는 경계석을 설치하였고요. 우측과 후면에는 그린 칼라 메쉬 펜스가 튼튼하게 설치되었으며 마당 전면과 좌우 측면 그리고 후면에는 백회색 잔자갈을 깔아놔서 자풀이 올라오는 것을 방지하였으며 마당과 건물 주변이 아주 깔끔하고요. 이 집의 마당 모두가 순환식 구조로서 이동 동선이 편하고 자유로울 뿐만 아니라 관리하시기에도 매우 편리하며 우측과 뒤편 펜스 아래에 배치된 예쁜 대형 항아리를 모두 비워드릴 예정이므로 항아리가 모두 치워지면 그 자리에 잔자갈을 걷어내시고 화단이나 텃밭을 만드셔도 되겠고요. 현재는 텃밭이 조성되지 않았지만 좌측에 타인 소유 공터 사백삼십이 제곱미터 백삼십일 평을 전부나 일부 원하시는 평수를 무상으로 경작하실 수 있으므로 이곳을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좌측 한가운데는 야외 부동 수도가 만들어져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위에는 개별 정화조와 콘크리트 박스 아래에 매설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며 좌측 끝쪽에는 옆마당과 뒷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다용도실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개별 엘피지 가스통과 게이지 시설이 배치되어 있으며 옆에는 외부 창고 시설이 오픈 형식으로 만들어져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곳곳에 방범용 씨씨티비가 설치되어서 우리 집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썬룸 외부 모습인데요. 튼튼한 블랙 철제 기둥을 세워서 튼튼하게 시공되었으며 두꺼운 유리창호를 와이드하게 설치해서 소음을 막아주고 단열을 높였고요. 렉산 지붕으로 시공되어서 내부가 밝고 환하며 하부에는 격자무늬 lattice 가림막을 설치해서 반려견이나 반려묘 등 외부 동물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깔끔하게 막아 주었고요. 대형 방충망도 설치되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한 활용도 높은 포치구조 썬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외부 소개를 모두 마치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는데요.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포치구조 썬룸 공간을 보시겠는데요. 썬룸의 크기는 길이 십 점 이사 미터에 폭 이 점 사 미터 사이즈로서 이십사 점 오칠 제곱미터 약 칠 점 사삼 평으로 상당히 넓은 대형 썬룸인데요. 튼튼한 블랙 철제 기둥에 두꺼운 통유리로 튼튼하게 시공되었으며 바닥은 견고한 목재로 지붕은 넥산 시공으로 밝고 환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이 공간에는 친지분들이나 가족분들 바베큐 파티나 고기 구워 드시기에 좋겠고요. 커피나 와인 드시는 홈 카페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긴 소파나 의자를 배치해서 음악 감상이나 편안한 휴식을 갖거나 원하시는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현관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눈비를 피할 수 있는 넓은 포치 구조의 현관문 앞인데요. 도어락이 장착된 튼튼한 방화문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인터폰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로 들어가면 보통 크기의 전실로서 바닥은 그레이 색상 타일이며 안쪽으로는 네 칸짜리 화이트 색상 키 큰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었고요. 우측 벽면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되었습니다. 미스트 유리가 장착된 삼연동 중문을 부드럽게 열고 들어가면 넓고 길다란 복도 공간을 만나시는데요. 복도를 지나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이 일자 형태의 오픈형 엘디케이 구조로서 넓고 시원하게 잘 나왔는데요. 일 층 실내 면적은 이십팔 점 공사 평으로서 일 층의 공간 구성은 거실, 주방, 방셋, 욕실 둘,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로 구성 배치되었는데요. 우선 거실부터 보시겠습니다. 박공 형태의 거실 천장은 시원하게 개방감을 높였고요. 중앙 한가운데 대들보 형태에는 대형 바리솔 직부등 세 개와 가장자리에는 다운라이트 직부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밝히고 있으며 이 집의 거실, 주방, 복도 천장은 친환경 편백나무로 깨끗하게 시공되어서 건강한 인테리어를 만들어 주었으며 아트월에는 대형 티비와 빔 프로젝트 스크린이 설치되어서 영화관 같은 대형 화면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소파월에는 삼 인용 대형 소파가 설치되었으며 상부 천장에는 빔 프로젝트가 설치되어 있으며 거실 전창은 이중 페어 유리로 시공되어서 단열과 방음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전창을 열고 나가면 넓은 썬룸 공간으로 곧바로 편리하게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 공간 모습인데요. 작지 않은 사이즈로서 사 인용 가족 사용은 넉넉해 보이고요. 일자형 화이트 색상 상부장과 짙은 그레이 색상 하부장이 빼곡히 배치되었으며 앞쪽으로 사 인용 목재 식탁이 예쁘게 배치되었는데요. 식탁이 우물형 천장에는 여섯 개의 다운라이트 직부등이 식탁의 조명을 밝혀주고 있으며 주방 채광 환기창도 넓게 잘 빼주셔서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하였고요. 물빠짐 선반과 그 아래에는 고급 수전 그리고 와이드한 사각 싱크볼도 잘 갖추어져 있으며 우측으로는 린나이 삼 구 가스레인지 쿡탑이 깔끔하게 배치되었고요. 위에는 후드도 빌트인으로 설치되었으며 주방 좌측으로는 예쁜 고급 식기 진열장도 배치되어 있고요. 식탁 옆 미니 아일랜드 위에는 전기 밥솥과 에어프라이어 그리고 가스레인지와 선반이 나란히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인데요. 열어보면 아주 크지는 않지만 쓰시기 좋은 적당한 공간으로서 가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는 뚜껑식 김치 냉장고를 사용하고 계시지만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도 배치 가능하겠으며 우측에는 선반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채광 환기용 반창이 설치되어서 공기순환 잘되게 하였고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서 옆마당 뒷마당으로 곧바로 진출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옆 공용 욕실인데요. 바닥은 그레이 색상 타일이며 벽면은 깨끗한 화이트 색상 포세린 타일이고요. 천장은 친환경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시공되었으며 천장에는 환풍기도 설치되었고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 핸드 샤워기 세트와 삼 단 코너 선반이 잘 갖추어져 있으며 안쪽 벽면에는 수납장과 삼 단 코너 선반 수건걸이와 입구 쪽으로는 거울 세면대 그리고 좌변기가 깔끔하게 세팅되었습니다. 이제 침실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옆에 첫 번째 안방 마스터룸인데요. 작지 않은 보통방 이상의 크기로서 킹 사이즈 침대 배치하고도 여유있는 공간 모습이고요. 벽면과 천장은 깨끗한 화이트 색상 실크 벽지로 도배 마감되었으며 남향과 동향의 채광 환기용 대형 반창이 두 군데나 만들어져서 밝고 따뜻한 햇살 안방 깊숙이 잘 들어오고요. 창문 위에는 친환경 블라인드 커튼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입구 방향 쪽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부착되었고요. 천장에는 바리솔 조명 등 밝게 빛나며 화재 탐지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이다 보니까 부부 전용 욕실도 만들어졌는데요. 바닥은 그레이톤 타일이며 벽면은 화이트 색상 포세린 타일로 되었고요. 안방 욕실에 세탁기가 배치되었는데요. 다용도실이나 다른 장소에 배치하신다면 좀 더 여유 있는 전용 욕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해바라기 수전, 핸드샤워기 세트, 그리고 삼 단 코너 선반이 잘 갖추어져 있고요. 입구 쪽에는 거울, 세면대, 비대형 좌변기가 세팅되었으며 천장에는 환풍기가 부착되었고요. 벽면에는 환기창이 설치된 전용 욕실 공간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현관 쪽에 좌우로 침실 공간이 두 개가 배치되었는데요. 복도 좌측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이 방의 용도로는 컴퓨터실과 작업실, 서재방으로 사용하고 계신데요. 동측으로는 대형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으며 창문 상단에는 친환경 블라인드 커튼이 깔끔하게 부착되었고요. 천장에는 바리솔 조명 등 밝게 빛나고 바로 옆에는 화재 탐지기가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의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방인데요. 안쪽에는 벽면 전체를 꽉 채운 여섯 칸짜리 옷장이 배치되었으며 우측으로는 대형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고요. 맞은쪽 벽면에는 철제 이 층 침대도 배치되어 있네요. 천장에는 바리솔 조명 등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에 빼어난 산세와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청정 숲속에 외벽을 예쁜 벽돌로 깔끔하게 완성한 전원주택이면서 전원의 건강한 참맛을 흠뻑 즐기실 수 있는 이억 삼천의 가성비 최고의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다시 한 번 더 요약해 드리면, 용도 지역은 다양한 용도로 건축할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부지 면적은 오백오십삼 제곱미터 백육십칠 평이며 대지 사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과 도로 백십팔 제곱미터 삼십오 평이며 건축 면적은 구십이 점 칠이 제곱미터 이십팔 점 공사 평이지만 포치구조 썬룸 이십사 점 오칠 제곱미터 약 칠 점 사삼 평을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은 백십칠 점 이구 제곱미터 삼십오 점 사팔 평을 사용합니다. 실내 공간 구성은 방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그리고 포치 썬룸으로 짜임새 있게 구성 배치되었으며 건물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서 단층이며 지붕은 징크고 외벽은 예쁜 벽돌로 튼튼하게 시공되었으며 기반 시설로서는 상수도와 엘피지 가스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된 마당 넓고 가성비 좋은 깔끔한 실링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거나 여주시 비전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